반갑습니다. 나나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요, 떡참, 떡볶이 참 잘하는 집에서 쫄라 떡볶이 두 번째 메뉴, 불닭 로제 쫄라 떡볶이, 바삭 공갈만두, 순살치킨, 참치마요밥 보내주셔가지고요, 한상 준비해왔어요. 불닭의 매콤함과 로제의 부드러움을 그대로 담은 쫄라 떡볶이의 두 번째 시리즈이고요. 어, 저는 아주 매운맛으로 주문했어요. 불닭 로제 쫄라 떡볶이에는 라면사리하고 쫄면사리 모두 들어있어가지고요. 어떤 사리로 주문할지 고민 안 해도 되고요. 그리고 두 가지 모두 맛볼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라면사리도 맛있고 쫄면사리도 너무 맛있잖아요. 떡, 어묵, 대파, 라면, 쫄면, 바삭 공갈만두 두 개, 슬라이스 치즈까지 한 세트이고요. 바삭 공갈만두는 이렇게 따로 추가하셔도 되세요. 순살치킨 사이즈는 소자이고요. 이렇게 알새우칩이 들어있어가지고 먹는 재미가 쏠쏠해요. <laughs> 그리고 떡볶이에 빠지면 너무 섭섭한 참치 마요밥까지 진짜 지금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어, 이 캐릭터는 떡참의 세 번째 콜라보 곽철이인데요. 이렇게 떡참 메뉴를 시키면 곽철이 패키지가 세트로 따라가요. <laughs> 귀여운 곽철이와 맛있는 떡참의 두 번째 시리즈 불닭 로제 쫄라 떡볶이, 바삭 공갈만두, 순살치킨, 참치마요밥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국물에 살짝 찍어 먹어봤었거든요. 와, 진짜 맛있어요. 와.
치킨은 순살 닭다리살을 사용해서 정말 부드럽고요. 엄청 맛있어요. <laughs> 어, 이 알새우칩이 별미예요. 떡볶이 진짜 맛있어요.
오랜만에 떡볶이 진짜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.
오늘 떡참 떡볶이 참 잘하는 집 쫄라 떡볶이 시리즈 이 탄 불닭 로제 쫄라 떡볶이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. 정말 국물 하나도 남길 수 없을 만큼 맛있었어요. 너무 맛있었고요. 지금 요기요에서 떡참 신메뉴 할인 이벤트 중이니까 어, 여기에서 떡참 검색하셔가지고요. 어, 할인도 받으셔가지고 또 가족분들, 친척, 지인, 친구분들과 정말 맛있는 한 끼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